삼복더위에 얼음 동동 띄운 콩국이 자시고 싶으시대?
아, 그렇다니까.
너 아무래도 큰일 치를 대비를 해둬야겠다. 그런 소리 하시는 거 보니 저승길 떠날 날이 머지 않으신 것 같은데.
뭐야? 뭐 그런 재수없는 소리를 하냐? 말이 씨가 된다고. 또 그런 소리 하면은 가만 안 둔다.
금정산 여우굴에 가면 한여름에도 눈 구경, 고드름 구경할 수 있다지 아마?
정말이야?
정말이지. 나도 어제 들은 얘긴데 여우굴 깊은 골짜기에는 1000년 전에 내린 눈이 아직도 남아있대.
그럼 1000년 전 고드름이 지금도 남아있겠네?
그 골짜기가 어딘데?
글쎄, 금성산 북쪽 기슭 어딘가에 남아있지 않겠어?
맞아. 나도 얼핏 들은 것 같다.
근데 칠복이 너 마음 있어도 못 갈걸?
아, 왜 못 가?
거길 왜 여우골이라 하는데? 천년 묵은 여우가 산다고 해서 여우골이지.
내가 누군 줄 아느냐? 금정산 여우골에 산다는 천년 묵은 구미호가 바로 나야. 넌 구미호 얘기도 못 들었느냐? 얘긴 들었다고? 하면 알고도 여기로 왔다고?
고드름, 얼음!
이 삼봉염천에 얼음을 구하러 왔다고?
우리 엄니 드리려고.
그래, 효자구나. 안 됐지만 나를 본 인간들은 살아서 간 적이 없어.
살려주세요.
살고 싶니? 그럼 나를 봤다는 걸 평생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겠다 약속할 수 있겠니?
예, 예.
아니야. 요사한 인간들은 믿을 수가 없지. 살려두면 안 돼.
살려주세요. 우리 엄니가 기다리고 있어요.
그래. 넌 효성이 극진한 자니 한 번만 살려주지. 그 대신 나와의 비밀을 지키겠다 약속해라.
약속할게요. 참말로 약속할게요.
그래. 허나 언약을 지키지 않는 날에는 네 목숨은 끝이라는 걸 명심해라.
여보, 안 일어나세요? 다들 나무하러 가던데. 안 가실 거예요?
아, 그까짓 나무나 해서 뭐해. 아, 기껏해다 팔아도 잡곡 두어 대밥 바꾸기도 힘든 짓을 미쳤다고 해?
뭐라고요?
여보, 그것도 있지.
그거라뇨?
아, 왜 이래? 숨겨둔 거 더 있지. 아, 구슬 말이야, 구슬. 그 저번에 장에 갔더니 이런 귀한 게 어디서 났냐면서 값은 잘 쳐줄 테니까 얼마든지 가져오라고 하더라고. 여태껏 나 헛살았어. 나무나에서 품삯 받고 사는 건 등신 중 상등신들이 나는 짓이야 이거. 여보, 어디다 숨겼어? 아, 그런 구슬 5개만 더 달라고. 아, 그걸 미천으로 장사를 할 테니. 아, 임자도 내가 맞벌이 하는 것보단 장사하는 게 낫겠지.
없어요.
아, 여보, 부탁이야. 나도 이제 남들처럼 살고 싶다고. 아, 부탁이야!